어서 오세요. 네, 아마 여성으로서는 가장 좋은 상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모든 어머니의 귀감이 되는 신사임당상을 오늘 상장 신사임당상 정명 박성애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하시고요. 상장 이렇게 앞으로 하시고, 네, 기념 촬영 하시겠습니다. 자, 네, 상장 활짝 펼치셔서 자, 얼마나 자랑스러우십니까? 네. 아, 신사임당상도 메달이 있어요? 메달까지 전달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남는 메달 있으면 자기가 가져가려고 그랬구나. <laughs> 그래서 안 주셨어요? <laughs> 자, 신사임당상 메달도 함께. 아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어머님들의 귀감이 되는 신사임당상. 이제 한 분은 안 계세요, 신사임당상이. 네. 아, 케이스. 메달 케이스. 그거 이따 드리셔도 돼요. 네. 이따가 메달 케이스는 이따 가져가세요. 네네. 이따가 말씀하세요. 네. 자, 이제 저기, 자, 죄송합니다. 잠깐 들어가시고 상 못 받으신 분만 앞으로 나오세요. 상 못 받으신 분.